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고양특례시장 이동환입니다. 오늘 오전 어, 정부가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 조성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덕양구 내곡동, 대장동, 화정동, 토당동, 주교동 일원의 개발제한구역 약 백구십사만 평방미터를 해제해 입체복합환승센터와 자족용지 개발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대곡역 일대는 지티엑스-에이, 삼 호선, 경의중앙선, 서해선, 교외선 오 개 노선이 만나는 펜타 역세권의 철도교통 요충지임에도 개발제한구역 규제로 인해 역 접근성과 환승 편의성이 떨어져 복합환승센터 건립이 시급한 곳입니다. 우리 시는 이번 개발계획을 통해 대곡역을 중심으로 광역적, 입체적 복합환승센터가 최우선으로 구축될 수 있도록 정부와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취임 이후 주거 위주의 성장이 아닌 자족도시 기반을 마련하는 데 집중하고 대곡역세권 개발 사업을 공약사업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오늘 발표된 대곡역세권 지식융합단지는 민선 팔 기 정책기조를 반영하여 주거비율은 사업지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 내외로 최소화하는 한편 역세권을 중심으로 자족기능을 강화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특히 대곡역 중심부에 집중 배치될 자족용지에는 고양시 도시기본계획의 공업지역 물량 육만 육천 평방미터를 배분하여 도시 첨단 산업단지로 조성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업에 대한 세제 지원 및 재정금융 지원 등 파격적인 인센티브가 제공되는 기회발전 특구 지정도 추진하여 기업 친화적 산업 생태계가 조성될 수 있도록 자족기능을 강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사업지를 관통하는 대장천은 친환경적인 녹지축으로 조성하여 첨단산업, 자연, 환승교통, 정주 여건이 체계적으로 융합된 자족특화단지의 표준 모델을 정부와 협력하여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번 대곡역세권 지식융합단지는 경제자유구역, 킨텍스, 일산, 대곡, 화정, 창릉으로 이어지는 도시의 주 성장축의 중심에 위치하게 되어 미래 도시 공간 구조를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주변 지역과의 연결성이 강화되도록 구 호선 연장, 교외선 전철화 등 철도 노선 개선을 위한 노력도 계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개발제한구역, 과밀억제권역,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라는 중첩 규제를 비롯해 지난 삼십 년간 주택 공급 위주로 도시를 개발해 온 결과 특례시라는 도시 위상에도 불구하고 도시 경쟁력은 턱없이 낮은 상황입니다. 이런 과도한 규제와 주택 공급 위주의 문제를 극복하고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있어 일산 테크노밸리 경제자유구역과 함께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로 또 한 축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은 지난 십오 년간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실현되지 못한 사업이었으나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를 통해 드디어 실현될 것입니다. 고양 시민의 오랜 열망이 담긴 숙원 사업인 만큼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복합환승센터와 자족특화단지가 차질 없이 조성될 수 있도록 미래 세대를 위한 고양 특례시의 허브 기능을 담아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곡역을 개발해서 대곡역 자체가 자족성을 가지려면 대곡역으로서의 접근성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가 철도 노선이 다섯 개가 연결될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주변에 역이 그렇게, 어, 다섯 개의 노선이 연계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역 주변은 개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린벨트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 시 자체에서 개발한다는 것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어렵습니다. 불가능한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국토부와 함께, 에, 이번에, 어, 주택에 대한 부분들 일부 할애를 하고 그 주변 지역이, 어, 환승역으로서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어, 방안을 강구를 했기 때문에, 어, 그 주변 지역이 제대로 이제, 어, 개발이 되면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접근성 문제, 그 다음에 실제로 환승을 하기 위해서 주차의 공간의 문제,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연계 교통까지도 자연스럽게, 어, 연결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을 할 계획을 갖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향후에 우리 고양 시민들이 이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는 이제 제대로 된, 에, 개발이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대곡 역세권 활성화 방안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고양시의 상황으로 이해를 하면 주택개발은 우리 고양시에 개발하면 분양 다 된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게 이해하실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주택개발로는 고양시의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정말 지금 시기가 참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기업들이 이렇게 쉽게 오겠느냐 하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 고양시가 기업 들어오면 상황이 어떻게 돼 있느냐 하면 취득세 삼, 오, 세 배를 더 내야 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게 과밀 억제권역이 갖고 있는 고충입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렇게 개발 계획을 수립하면서도, 어, 실제로 그런 혜택, 지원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경제자유구역에 이 지역이 포함됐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신청할 때는 포함을 시켜서 신청했지만은 실제로, 어, 경기도에서 사실 이 부분은 제외가 됐던 지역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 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 앞으로 기회발전특구라는 것을 우리 또 지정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지역 자체는 수요가 충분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 지역 주변에, 어, 본인들이, 어, 오겠다는 어떤 생각에 뜻은 밝힌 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토대로 해서, 어, 만들어갈 예정이고요. 지식융합단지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 지금 시대에 가장 사 차 산업혁명에 해당하는 산업 분야가 어느 산업이든 다 거기하고 연계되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야에 있는 기업들이 역세권 주변은 가장 교통망이 좋기 때문에 누구든지 접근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여건이라서 기업이 올 수 있는 여건, 환경 이런 부분을 토대로 해서, 어, 기업을 많이 유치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내가 가능한지 또 아니면 그 갈 수 있는지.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를 보시면 아마 인구 밀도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뭐 계산을 하더라도 여기처럼 이십 퍼센트 내외 정도, 내외니까 뭐 약간 좀 상회할 수도 있겠죠. 내외 수준으로 만들어진 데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어, 저는 고양시에서 주택 위주로, 어, 개발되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어, 나가야 할 방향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십 퍼센트 내외 되는 부분이 이렇게 되는 지역의 특성은 이 지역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 대곡역을 안고 있기 때문에 대곡역에 다섯 개 정도 우리 그 노선이 연계되어 있다는 얘기는 주변에 우리가 얘기하는 인프라가 그만큼 많이 걸쳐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용 용지가 그렇게 만들어질 수 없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은 확실하게 우리가 얘기하는 환승센터 차원으로 만들어서 그 지역은 활용을 할 것이고, 그 부분의 일부분을 지나게 되면 뭐 반경으로 봤을 때 한 삼, 사백 미터, 사오백 미터 이런 지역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의 빌딩들이, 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이후에 배후 지역이 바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한 이십 퍼센트 내외의, 아, 주거지역으로 확보되어 있지 않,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발표를, 어, 먼저 열한 시에 우리 그 국토부, 국토부 장관과, 어, 오늘 같이 이렇게 개발하는, 어, 지자체장과 같이, 예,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 발표에 있는 그 내용에, 어, 사전에 이런 내용을 발표한다는 것을, 어, 미리 우리가 조금 협의하고, 어, 조율을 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진행 과정은 지금 걸림돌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우리가 협의해야 할 사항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 지역은 그린벨트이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과 달리 뭐 국토부에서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죠. 근데 그걸 같이 협의했던 부분이 되고요. 그러면 또한 우리가 여기가 농업진흥지역으로 돼 있어서 그 지역 자체가 농림부하고도 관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농림부하고도 이제 사전 협의가 좀 일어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한 거는 절차적인 부분에서는 뭐 충분히, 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아까 실현 가능성 말씀하셨는데 실현 가능성은 실제로 절차적으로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뭐 조금 이렇게 뭐 우리가 생각지 못한 변수에 의해서 조금 멈춰지고 늦춰질 수는 있지만은, 어, 그 뭐 진행되는 거는 큰 무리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여기 아직 지금 우리가 완전한 계획안을 수립해서 얘기된 게 아니기 때문에 토지 이용의 방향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을 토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계획안을 완전히 이제 수립하는 단계에서는 조정을 해서 더 나은, 어, 계획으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